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무비블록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체크를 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그동안 역추세 구간이 이제 지속이 됐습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그리고 저점이 낮아져 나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은 장기 평라인들을 다시 돌파하면서 고개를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저항대였던 변곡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가 여러분들이 단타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 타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이제 어쨌든 한 4시간 분봉상이지만은 자, 저점 가격대가 이렇게 이제 높아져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 하단선이 점점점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추세 하단 반등하는 타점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1월달, 2월달 단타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길 당부드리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비블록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한 자리에서의 대응 전략을 잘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큰 그림에서 고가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추가 매수 타점과 그리고 중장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반감기까지 대략 96일 정도의 시간 남았으니까요. 이때까지 조금 집중해서 3개월 동안 계좌 폭등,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우리 무비블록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즘에 수익을 많이 챙겨갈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13일 토요일에는 스레스홀드라는 이제 코인을 공략을 해 드렸습니다. 자, 46원에서 10% 정도의 수익을 내려고 들어갔었던 우리 스레스홀드 코인이, 자, 차트를 보면요. 자, 여기서 대량 거래가 유입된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잡았더니, 자, 이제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얼마까지? 자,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59원까지 약 13원 정도, 퍼센트로 따지면은 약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이틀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0% 정도 수익이라고 하면은 1,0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약 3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자, 1월 9일 화요일에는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27,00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요. 이제 최근에 4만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자, 1월 9일 타점 잡아드리고 하루 이틀 3일 만에 몇 퍼센트, 44,000원 정도까지 약 40% 정도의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2천만 원을 투자했다. 근데 뭐 1박 2박 3일, 이틀 3일 만에 40%, 약 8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 오늘의 코인으로 시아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1월 7일 11원 가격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던 시아코인의 타점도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과거를 보면은, 자, 과거의 저항대를 비트코인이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때 이제 돌파 구간에서 시아코인을 공략을 했고요. 당일 단타로 20% 정도 수익 내고 다시 한번 매수가 오고 20% 정도 상승하고 또 매수가 다시 오고 20% 이상 또 폭등하고 다시 한번 매수가 오고 또 다시 몇 퍼센트까지 약 30% 정도까지 20%, 20%, 20%, 30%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 계속해서 이제 플러스 20% 3번 그리고 플러스 30% 한 번, 이렇게 90% 정도의 이 박스권 등락 구간에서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같이 공부하고 여러분들 계좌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우리 무비블록 코인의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기 전에 단기적 관점에서 9.8원에서 이번에 조정 구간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통해서 6.9원의 저항을 이번에 이제 돌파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근데 완전히 돌파 못하고 살짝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라서 당분간 6.9원을 조금 더 완벽하게 돌파하면서 추가 목표가까지 추가 상승을 기록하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8원 그리고 8.8원 가격대를 이제 1차, 2차, 3차 그리고 9.8원 가격을 3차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1시간 분봉상 자, 6.9원 가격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을 기록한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자, 과거의 저항 가격이었던 7.8원과 8원 가격대의 매물대가 뭐가 된다? 저항이 된다. 그래서 그 자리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하락하고 저항받고 하락하고 저항받고 하락하고 저항받고 하락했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 구간에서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가격에서 조정받고 다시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7.8, 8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 자, 8.8원까지 2차 목표가 대응 진행해 나가시고, 여기서 눌렀다 반등 나오면 어디까지?
9.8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셔서 자, 1차 목표가 눌렀다 반등할 때 8.8, 2차 목표가 그리고 눌렀다 반등할 때 3차 저항대 9.8원의 저항대를 미리 여러분들 잘 숙지하고 계시다가 자, 주요 저항 구간을 돌파한다면 2차 저항대까지 홀딩, 그리고 1차 매물대를 과거에 이탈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꺾이는 모습 보여지면은 매도하셨다가 어느 가격에서 이 추세가 높아져 나가고 있으니 추세 하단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단타, 그리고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또다시 단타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극대화시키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무비블록 코인의 2024년도 1월에서 2월달 목표가 1차, 2차, 3차 저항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점검을 해드렸는데요. 자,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드리면은 먼저 첫 번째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이 6.2원입니다. 그리고 6.2원 캔들 가격에서 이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 요 타점을 잘 활용하신다면은 대략적으로 6.2원과 6.4원 여기서의 지지선을 이탈했고 저항받고 돌파했으나 다시 이탈했고 다시 저항받고 또 저항받는 모습이니까 그 가격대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이 눌림목 구간 6.2, 6.4 여기서의 타점을 잘 활용해서 반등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이 6.2원과 6.4원 가격대가 과거에는 뭐였습니까? 네, 4시간 분봉상 자, 저항대 돌파하고 지켜주다가 거기를 깼다가 다시 돌파하는 자리니까 이 자리를 안 깨고 반등했을 때 이런 파동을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네, 2024년도 반감기 앞둔 무비블록 코인 가지고 단타 수익을 잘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저항 가격이었던 6.2원과 6.4원 가격까지 혹시라도 뺐다 반등하는 기회가 온다면 이 기회를 꼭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전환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실시간 타점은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무비블록코인 홀더분들께서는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시고 매매 전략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사연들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전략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50% 100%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감기까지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단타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시드머니가 조금씩이라도 불어나고, 이 불어난 시드머니 가지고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단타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반감기가 도래하면 제가 수백 퍼센트 그리고 수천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세워드릴 예정이니까 함께 여러분들 계좌 승진 도모해 보시기 바라겠고, 자, 1월 9일 공략해드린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처럼, 네, 우리 차트 잠깐 보면요. 자, 눌림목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 우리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이제 이슈가 있었고요. 그리고 올해 5월 달에는 이더리움에 대한 뭡니까? 네, 이제 현물 ETF에 대한 승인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리플에 대한 현물 ETF 그리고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ETF 일정이 자, 5월 달에 예정 그 결과가 이제 나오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4월 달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4월에서 5월 달 호재가 예정이 되어 있다면은 이 4월에서 5월까지 기대감을 가지고 추가 시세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익을 냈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구간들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제가 정확하게 또 다시 40% 수익 내고 눌림목 구간 다시 잡아서 전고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하는 과정에서 또 다시 50% 100%씩 크게 단타 수익 챙겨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호재와 일정과 이슈와 공시 내용들을 혼자서는 좀 확인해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단타 코인들에 대한 우리 매수매도 전략들, 그리고 앞으로 매직 코인들, 대시세가 기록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우리 폭등 시세를 여러분들의 계좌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